안녕하십니까.
아멘.
멘토링 방송, 멘토링 복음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멘.
최솔로몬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추수기 때에 교회 할 일은 이런 제목 가지고 중요한 핵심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인류 역사적으로 추수기 때입니다. 추수 때는 가을입니다. 가을에는 논밭의 모든 곡식을 거둬들이는 때입니다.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때입니다. 인류의 추수기 때는 이제 이 세상에 선과 악을 갈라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심판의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수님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재림하실 거를 지금 준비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냐 사탄의 백성이냐 지금 구분짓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선한 자냐 악한 자냐 구분짓고 있는 때입니다.
아멘.
그래서 악한 자는 회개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때입니다.
아멘.
돌아오라고 명하시는 때입니다.
아멘.
그러나 악을 버리지 아니하고 고집피고 옹고집 부리고 계속해서 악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은 무서운 심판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때에 우리는 선이 뭔지 악이 뭔지 분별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 공부를 해야 돼요.
아멘.
선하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악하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공부하고 성경을 배우고 잠언서를 배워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선한 지식이 있어야 그도 죄 용서받고 회개하고 그러지. 죄를 죄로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서는 그야말로 무지하고 어리석고 빠가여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배워야 돼요.
아멘.
이 독재자는 선한 건지 악한 건지 구별을 못해요. 독재자가 국민들을 억압하고 그리고 살인하고 막 그리고 착취하고 약취, 약탈하고 뺏고 횡령하고 돈 내놔 그러고는 강제로 억압하고 내리누르고 짓밟고 하는 그걸 악인 줄을 몰라요.
아멘.
그러나 성경에는 악인은 선한 자 앞에 엎드려진다 그랬어요.
아멘.
악인은 선한 자 앞에 엎드려서 벌벌 긴다고 그랬어요.
아, 아멘.
굴복하고 만다고 그랬어요. 선한 자가 바로 서서 그들을 다스린다고 그랬어요.
아멘.
악한 자는 사라진다고 그랬어요.
아멘.
선한 자는 하나님이 세우신다고 그랬어요. 오늘날 이 추수기 때에 바로 이런 때 하나님의 온 인류를 지금 전부 모든 국가 모든 사람 모든 인류를 전부 지금 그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서 지금 다 살피고 계십니다.
아멘.
잠언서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악인과 선인을 샅샅이 다 살피고 또 살피고 구분짓고 회개하라 촉구하시는 때다 이 것이에요.
아멘.
국회의사당, 청와대, 각 정부기관, 공무원들, 국민들, 남녀노유, 우리나라 남북, 일본 할 것 없이 온 아시아와 유럽, 유럽과 구라파와 모든 서양, 동양 모두 샅샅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다 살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했어요. 마음.
아멘.
마음속을, 그 머릿속의 생각을 다 들여다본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동기 목적이 나쁜 목적으로 인생을 살고 있는지 선한 목적으로 인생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이 다 알아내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다 알아요. 보면은 하나님 다 여기 계신 분들도 하나님 감찰하시면은 마음속의 생각, 머릿속의 생각 다 아셔요.
아멘.
가정과 생활 환경에 교회에 뭐가 필요한지 무슨 소원이 있는지 다 아셔요.
아멘.
<clears throat> 이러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머리를 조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어요.
아멘.
이 시장통에 계시는 분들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요.
아멘.
그래서 구원받을 자 다 부활교회로 불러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주 그냥 못돼 먹은 자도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아이고 목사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벌벌 기어, 긴다고.
아멘.
부활교회 목사님 앞에 못돼 먹은 자들도 엎드려져서 벌벌 기, 벌벌, 벌벌 기.
아멘.
하나님의 남녀 종들은 하나님의 영적 권세가 있기 때문에 누구든 대항 못해요.
아멘, 아멘. 아멘.
대항하고 반항하고 손가락질하고 핍박하고 그러면 하나님 내리쳐.
아,
그래서 굴복시키고 회개시키고 깨닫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종 앞에 무릎 꿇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어느 동네든 어디든 아주 정말 살인만 저지르는 짜 동네, 범죄가 우글거리는 그 동네, 범죄 마을. 하나님이 복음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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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도 말 안 듣고 참 강파하게 굴고 뒤에서 몰래 못된 짓 하니까 하나님이 막 우박으로 내려 쏟고 그냥 막 내려 쓰러져 죽고 그냥 머리 피토하고 쓰러져, 쓰러지고 나중에 항복하고 교회 나오고 벙어리 되고 뇌진쪽으로 쓰러지고 미안합니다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렇게 만들어버려요.
아멘.
그러니까 그런 얻어 터지기 전에 미리미리 좀 회개해야 되겠죠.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 마지막 추수 때는 우리 한국교회 작은 교회들이 부흥되고 성장되도록 주님이 역사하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한국교회 작은 교회, 지역에 있는 작은 교회들이 자꾸 갑절로 갑절에 갑절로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 백 명, 이백 명 자꾸 이게 성장하도록 주님이 만들어 주신다고.
아멘.
그래서 작은 교회가 성장하면 지역에 복음화되고 각각 교회가 있는 곳에 복음화고 복음화되면 민족 복음화는 더 빨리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아멘.
대형 교회도 성장하지만 작은 교회가 성장할 때 민족 복음화가 가장 더 빠르다고 그랬어요.
아멘.
어, 이거 제 말이 아니라 어, 교회 성장하고 하신 어느 외국의 어느 목사님이 그런 말씀했어요. <laughs> 그런 작은 교회들이 한국 교회 작은 교회들 하나님 부흥시켜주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렇지 않아. 피터 와버려.
아멘.
이제 우리 마지막 추수기 때에 우리 그러면 교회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첫째는 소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소원. 교회 성장과 어, 부흥과 축복의 소원을 가져야 돼요. 소원을 가지고 비전을 세우고 목표를 갖고, 예.
아, 아멘. 아멘.
그러니까 비전 세우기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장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제 삼십 명, 오 년, 십 년 내다보고 어? 삼십 명, 오십 명, 혹은 백 명, 혹은 이백 명. 하나님 몇 명 목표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백 명 목표로 해라. 혹은 오십 명 목표로 해라. 이백 명 목표로 해라. 주님 성령님 가르쳐주잖아요. 주의 종들이 가르쳐주잖아요.
아멘.
그 목표를 딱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교인이 한두 사람 있어도 주님이 세우고 백 명 목표 세우라 그래요. 백 명 딱 붙여, 딱 쳐놓고, 딱 세워놓고 주여 백 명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 앞으로 주님께서 백 명 성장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부흥, 이런 비전을 세우고 주님이 가르쳐준 목표를 세우고 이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선포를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선포를 하고 말하는 대로 하나님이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말씀에 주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 계속해서 그를 기도하고 전도하고 지역 봉사하고 또 가난한 자 어려운 자 돌보고, 음? 계속 하나님의 목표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지역을 영혼들을 사랑하고 자꾸 열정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밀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 목표를 결국은 달성시켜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늘 이렇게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믿음을 크게 가져야 돼요.
아멘.
작은 교회도 입을 넓게 열라 그러면 내가 채우리라 그랬으니까 부르짖으라 그러면 응답하리라 그랬잖아요.
아멘.
기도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저는 영국 선교교회 공릉동에서 작년에 하면서 지금 한 십 개월 됐어요. 거기서 교인은 지금 네 명이에요. 그렇지만은 우리 영국 선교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이백 명 보내주신다.
아멘.
아멘.
자, 맨날 그 소리예요.
아멘.
맨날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헤이, 헤이, 뭐 그래도 소 우리 사모가 아이고 아이고 시끄러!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한 것 때문에 우리는 이백 명 주님이 성장시켜주니까 주여 우리 교회 이백 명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백 명 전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백 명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백 명 성장된다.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루어진다. 어, 그렇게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어, 그렇게 이제, 예, 그러니까 아무 소리 못해요.
아,
예. 내가 교회 성장시켜서 우리 사모 당신 여목사 만들어가지고 내가 맡겨주려고 그러는 거요. 그러니까 아무 소리 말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니까 믿고 나고 입을 너 열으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말하라고 그랬잖아요. 말하라고. 어? 그걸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의 뜻을 크게 말하자.
주님의 뜻을
선포하자. 계속 외치자. 계속 말하자. 계속 긍정적인 믿음을 갖고 말하고 외치고 선언하고 선포하면 하나님이 믿음 보셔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순복음을, 이건 복음 아니에요. 성경이에요. <clears throat> 이 산이 들려 바다에 던져져라. 그렇게 기도해도 말하면 그대로 산이 옮겨져 바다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성경에.
아멘, 아멘. 아멘.
그래 말해야 돼요, 말. 말해야 돼요. 불가능하잖아요. 산이, 산이 들려 바다에 던져져라 말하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정말 미친 소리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안에서는 미친 소리가 아니에요. 이 산이 옮겨져 바다에 던져지게 하소서 할머니가 그대로 믿고 기도했더니 나중엔 덤프트럭이 와가지고 산을 다 파갖고는 바다에 갖다 미끄러졌어요.
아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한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가 그런 성경이 있는 그대로 믿고 행하는 거예요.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게, 에, 이 추수기 때 우리가 이러한 에, 비전 갖고 목표 세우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좋은 일하고 좋은 일 많이 해주고 봉사하고 그 다음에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고 성령 인도 따라 살고 정직하고 진실하고 정의를 세우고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음, 선포를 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이 역사해 주시는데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병자들을 위해서 고쳐야 또 역사가 일어나요. 병자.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배 아픈 사람은 남을 배 아프게 하지 말고 또 당뇨병 있는 사람은 당 짓지 말고 중풍병 있는 사람은 분노내지 말고 분노내고 아주 싸납게 예, 식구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냥 중풍으로 쓰러져요. 뇌졸중으로 쓰러진다고. 예? 그리고 심장이 아픈 사람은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고 음, 무릎 아픈 사람은 미워하지 말고 예? 그 다음에 각종 암이고 뭐고 하나님이 경고받는 자들은 다 범죄를 벌여야 돼. 잘못한 거 다 회개해야 돼요. 각종 암에 걸려 고생하는 다 사회적인 범죄 그런 걸 죄 들여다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의를 행하고 정의를 위해서 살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자녀에게 복을 주시고 나라가 바로 서고 정의를 위해서 발버둥 치고 저렇게 살라고 양 애쓰고 수고하고 발버둥 치고 양 어떻게 하면 올바로 살까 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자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자녀들까지 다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아멘.
잠언서에 다 있어요. 잠언서에. 잠언서를 우리가 전파해야 돼요. 전파.
아멘.
이웃에게 잠언서를 전파해요. 잠언서. 우리나라 잠언서 읽기, 십계명 전파, 유대인 탈무드 이야기 전파, 이거를 많이 하나님이 전파하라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부활교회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주십니다.
아멘.
기적을 주십니다. 부흥케 됩니다.
아멘.
사람들이 하나님 다 몰려옵니다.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은혜와 축복과 역사가 넘쳐나고 부귀 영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영화.
He raised me up He raised me up. 나를 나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세워주소서.